여보, 왜 김치통이 없어졌지? 멋대로한테 한 통 갖다 줬어. 뭐? 아가씨한테? 언제? 나한테는 말도 없었잖아. 우린 김치 잘 먹지도 않잖아. 전에 엄마 생신 때 우리 집에 모였을 때 당신이 한 포기 가져간 장모님 김치 먹어보고 맛있다고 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한 통 줬어. 맛 없다며. 내가 언제? 당신하고 아가씨 친정김치에 젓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꿉꿉하다. 벌써 이렇게 이거 빠져서 시간 지나면 어떻게 먹냐. 둘이 난리였잖아. 난 그런 적 없는데. 또 또 기억 안 난다고 시치미 떼는 버릇 나오네. 아, 하여튼 당신은 왜 말도 안 하고 냅다 주는 거야. 난 아가씨한테 우리 엄마 김치 주기 싫어. 매사 말도 밉살스럽게 하고 고마운 것도 모르는데. 야, 멋대로가 나한테나 동생이지 네 동생이냐? 깔아뭉개지 마라. 나이만 많으면 뭐해. 나이값을 못하는데. 그리고 아가씨는 김치 받아갔으면서 왜 잘 먹겠다는 소리도 없어? 나한테 고맙다고 인사하고 받아갔으면 됐지. 뭘 너한테까지 따로 인사를 바래? 그러는 당신하고 어머님은 고모님이 쌀 보냈다 참기름 보냈다고 나한테까지 고모한테 전화해서 인사드리라고 시키잖아. 그거 나 먹으라고 주는 것도 아니면서. 우리 집 가면 같이 먹잖아. 그리고 고모가 너 전화하면 얼마나 좋아하시냐? 그 정도는 제발 알아서 하자. 당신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당신하고 아가씨 김장할 때 한번 쳐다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아주 날로 먹으려고 드네. 내가 시댁 친정 김장 허리 끊어지게 도와서 해놨더니. 그거 뭐 힘들다고 자꾸 생색이야? 당신 해봤어? 김장 한 번이라도 해봤냐고. 아니, 근데 그걸 뭐 굳이 해봐야 하냐? 그냥 배추 소금에 절이고 고춧가루하고 양념해서 배추에 버무리면 끝. 간단하잖아. 자꾸 죽는 소리 좀 하지 마. 네 실력 미천 드러나고 네 얼굴에 침 뱉기니까. 헤헤. 간단해? 한번 해보거나 얘기해. 입만 살아가지고는. 야, 내가 안 해서 그렇지. 하면 너보다 더 잘하지. 그럼 내년에 실력 보여줘. 당신 실력. 그걸 꼭 봐야 하냐? 난 내 눈으로 봐야 되겠어. 그래, 못할 거 없지. 당신 코를 아주 납작하게 눌러버리겠어. 그래, 누구 코가 납작해질지는 두고 보자고. 나중에 빽이 없어. 그럼 당신은 남편이 아니라 언니라고 부를 거야. 아, 알았어. 언니든 동생이든 멍멍이라고 부르든 맘대로 해. 대한민국 며느리 괴롭히는 날이 몇 개 있습니다. 설, 추석, 그리고 김장. 김장, 김장, 그놈의 김장. 결혼하고 나니 죄 없는 김치가 미울 지경인데요. 김장이 뭐라고 이렇게 며느리들을 괴롭히는 건가요? 원래는 좀 편하게 지나가나 했더니만 역시나 저희 시엄마도 며느리 가만히 있는 꼴을 못 보네요. 남편한테 전해 듣고 친정집이랑 똑같은 날 잡아 통보하는 시엄마. 결혼한 이후로 김장날 고생만 하다 이번엔 아주 작정을 하고 시어머니와 남편한테 복수를 해줬습니다.
여보, 다음 주 토요일 알지? 우리 집 가서 같이 김장 돕기로 한 거? 기억하지. 당신이 한 달 전부터 말했잖아. 근데 이번엔 우리 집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당신한테 연락 왔어? 아니, 나한테도 말 없으셨어. 사드시려고 그러나? 당신 설마 작년에 한 약속 끝난 거 아니지? 알아. 원래는 나만 가기로 했잖아. 근데 진짜 왜 엄마가 말이 없지? 우리 엄마 김치 사 먹을 성격이 아닌데. 그러게. 어머님이 사드실 것 같진 않은데 이상하네. 아무튼 당신 약속 지켜. 올해는 나 시댁 김장 안 가고 당신은 나랑 친정집 김장 가기로 했던 거 알지? 안 까먹었어. 나도 그래서 군말 없이 그냥 따라가잖아. 당신 고생한 거 다 알아. 아마 우리 엄마 아빠 사위라고 일 많이 안 시킬 거야. 우리 집은 절인 배추 사서 쓰고 웬만한 일은 미리 다 해놔. 가서 열심히 하고 수육도 먹고 그러자. 알았어. <laughs> 걱정 마. 자기야, 우리 다음 주 토요일 있잖아. 우리 집 가기로 한 날? 그날 우리 엄마도 김장한다네. 어? 갑자기? 갑자기 아니고 원래 그날 하려고 했는데 말을 지금 하시는 거래. 어머님이 우리 부모님도 그날 김장하는 거 알고 계셔? 어, 내가 장인 장모님은 다음 주 토요일에 하신다는데 엄마는 언제 할 거냐고 그랬거든. 그랬더니 엄마도 다음 주 토요일에 하실 참이었대. 근데 왜 말을 지금 하셨대? 까먹으셨대. 원래 좀 깜빡깜빡 하시잖아. 어머님 일부러 그러신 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우리 엄마 그렇게까지 나쁜 시어머니는 아니야. 당신도 알잖아. 일부러가 아니면 일주일 남았을 때 통보를 해? 당연히 알고 있으려니 했대. 원래 이맘때쯤 다 하는 거 아니냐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작년 재작년 다 나만 김장하러 가서 고생한 거 알지? 알지. 그래서 내가 미안하다고 싹싹 빌고 당신네 집 김장 따라간다고 약속도 했고. 작년에 아직도 기억나. 당신 회사 일 때문에 수육 먹을 때 나오고 시누이는 임신했다는 핑계로 김치통만 덜렁덜렁 들고 와서 김치 담아갔잖아. 이야, 징하다. 1년 전 얘기를 아직도 하냐? 당신 여동생은 올해도 김치만 홀라당 가져간대? 애기도 낳았겠다. 이번에 와서 좀 하라고 얘기해. 엄마가 이번엔 불렀대. 근데 당신도 좀 와주면 좋겠대. 명색이 며느리가 어떻게 시댁 김장을 빠지냐고 너무 서운해 하시더라고. 그럼 자기가 부탁해서 날짜 바꿔달라고 얘기 좀 해. 당신도 같이 가서 하고. 안 그래도 내가 그럼 좀 미뤄서 하자고 했는데 엄마가 죽어도 안 된대. 꼭 그날 해야겠대. 재작년은 또 어땠어? 아가씨 아프다고 안 오고 당신은 아버님이 불러서 술 잔뜩 먹고 취해서 잠들어서 나랑 어머님이 다 버무렸어. 그럼 알아. 그래서 당신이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거지. 왜 나만 이해해야 하는데? 나도 똑같이 돈 벌고 집도 반반 사왔는데 왜 나만 가서 개고생해? 나 이번엔 안 가. 일할 사람 없으면 사드시라 해. 아니면 당신이 우리 집 김장 끝내고 달려가서 시댁 김장도 하면 되겠네.
진짜 딱 올해까지만 부탁할게. 며느리 올 때까지 기다린다는데 그럼 어떡하겠어. 나도 말려봤는데 소용없어. 나 있잖아. 결혼한 이후로 김치가 쳐다도 보기 싫어. 당신이 우리 집 김장 가주면 내가 당신 해달라는 거 다 해줄게. 진짜야. 각서도 쓸게. 그래. 그럼 그 대신 각서도 쓰고 내가 하자는 대로 해. 어떻게 하고 싶은데? 당신은 원래 예정대로 토요일에 우리 집 가서 김장하고 나는 당신네 집 가서 김장해. 어차피 이번에도 며느리만 부르신 거잖아. 당신 바빠서 못 왔다고 할 테니까 당신은 우리 엄마 아빠 도와드려. 나는 어머님 김장 도와드리고 올게. 정말? 알았어. 우리 엄마도 당신만 오면 뭐라고 안 할 거야. 고마워 정말. 나도 장모님 조수 열심히 할게. 우리 집은 엄마랑 아빠랑 둘 다 김장하시는 거 알지? 응, 알지. 가서 나도 사위 노릇 열심히 할게. 어머님, 토요일에 김장하신다면서요? 그래, 넌 며느리가 돼서 진즉에 알아보고 신경 좀 썼어야 하는 거 아니니? 죄송해요. 그래서 말인데요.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혹시 재료 준비하셨어요? 이제 하려고 한다. 준비할 게 많아서 걱정이야. 그래서 원래는 제가 재료까지 맡아서 준비하려고 해요. 명색이 며느리가 그 정도 해야 하지 않겠어요? 그래, 나도 늙어서 힘드니까 네가 좀 알아봐라. 고춧가루, 배추 다 국내산으로 준비해야 하는 거 알지? 재료 사는데 절대 돈 아끼지 마라. 그럼요, 어머님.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참, 그이는 바쁜 일 때문에 김장날 같이 못 갈 것 같은데 어쩌죠? 취소하라고 할까요? 바깥일 하느라 바쁜데 번잡하게 뭘 부르니? 그냥 너만 오면 된다. 저도 바깥일 하는데. 암튼 알았어요, 어머님. 일단 제가 다 주문할 테니 마음 푹 놓으세요. 역시 이번에도 시엄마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며느리 골탕 먹일 궁리를 아주 기가 막히게 해내셨어요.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사돈댁과 일부러 똑같은 날을 잡아서 통보를 하나요? 이번에는 저도 그냥 당할 수 없다 싶어서 나름의 복수를 계획했습니다. 요즘은 절인 배추며 양념이며 고생할 필요 없이 다 만들어져서 나오더군요. 암튼 먹긴 먹어야 하니 후기 좋은 곳 찾아다 몽땅 다 간편식으로 구매해버렸습니다. 분명히 노발대발할 시엄마인 건 알지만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기로 하고요. 그리고 하나 더, 친정 부모님에게 SOS를 쳤습니다. 엄마, 토요일에 김장 가기로 한 거 말이야. 재료 손질하고 있어? 안 그래도 이제 막 하려고 했지. 그래야 당일에 덜 힘들잖아. 그건 왜? 엄마, 손질 절대 하지 마요. 응? 손질을 하지 말라니? 엄마, 나 토요일에 못 가고 남편만 보낼 거야. 넌 어디 가고 지서방만 보내. 나 시가 김장 가기로 했어. 날이 겹쳐서 서로 집에 가서 돕기로 합의 봤거든. 그래서 내가 아주 본때를 보여주려고. 아무것도 다듬어 놓지 말고 다 사위시켜. 우리 시엄마 일부러 우리 집이랑 날짜 똑같이 잡은 거야.
에이구, 설마 사돈 어른이 그러셨을라고. 진짜야, 엄마. 엄마도 내가 김장철마다 고생하는 거 싫지? 이번에 나 좀 도와줘. 엄마 속상할까봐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사실 나 작년 재작년 시가 김장 때마다 얼마나 고생했게. 나 진짜 더 이상 못 참아. 아니, 안 참아. 그래, 일단 알았어. 에이구, 우리 딸 고생 많았겠네. 지서방 안 되겠네. 이번엔 엄마 아빠가 혼 좀 내줄게. 고마워, 엄마. 아빠한테도 꼭 말해줘. 네 아빠는 워낙 너밖에 모르니까 아마 이 얘기 들으면 지서방 아주 극기훈련을 시킬 거다. 그나저나 넌 올해도 사돈에서 고생하는 거야? 내가 작정하고 시가 김장은 절임 배추에 양념까지 완제품으로 나온 거 다 준비했어. 사돈댁도 아셔? 당연히 모르지. 우리 시어머니 아마 기함을 하실 거야. 그래도 그냥은 못 넘어가. 엄마, 내가 다시 연락할게. 절대 재료 준비 다 해놓지 마요. 어머님, 저 왔어요. 예, 이게 다 뭐냐? 뭐긴요. 제가 주문한 김장 재료잖아요. 너 미쳤니? 우리 집 김장 처음도 아니면서 이 절임 배추랑 양념을 왜 시켰니? 이거 다 만들어진 거잖아. 아가씨 도착 안 했죠? 뜬금없이 둘째 얘긴 왜 꺼내? 이거 다 뭐냐니까? 어차피 올해도 어머님이랑 저랑 둘이 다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어머님도 저도 편하게 김장하려고 제가 주문했어요. 이런 걸 어떻게 믿고 먹어? 누가 만든 줄 알고? 요즘은 이런 데가 더 위생적으로 잘 만들어요, 어머님. 제가 맛있는 곳으로 잘 알아보고 주문한 거예요. 너 이러려고 네가 주문한다고 한 거야? 일 안 하고 편하게 김장하고 가려고? 편하게 김장하면 어머님도 좋고 저도 좋은 거지 뭘 그러세요. 요즘은 다 이렇게 한대요. 사실 아가씨라도 와서 같이 하면 모를까. 둘이 그걸 다 어떻게 해요. 재작년 작년엔 어떻게 했어? 그때도 둘이서 같이 했잖니. 솔직히 저 그때도 너무 힘들어서 몸살 나고 회사 휴가까지 썼어요. 좀 편하게 하면 어때요? 제가 양념맛 볼게요. 어머님 맛만 좋은데요? 오히려 집에서 하는 것보다 훨 나은 것 같아요. 유명한 곳에서 시킨 보람이 있네요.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어휴, 뭐 어쩌겠어요. 이거 반품도 못하니까 원래는 이렇게 해요. 버무리면 끝이라 어머님도 편하실 거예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내가 말이 다 안 나온다. 말이 다 안 나와. 너 같은 며느리가 또 어딨니? 시엄마 골탕 먹이려고 아주 작정을 했네 했어. 그럼 어머님, 둘이서 개고생하는 게 좋으세요? 아니, 어떻게 만들었는지도 모르는 김치를 먹어? 아가씨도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는데 그냥 와서 퍼가기만 하잖아요. 예, 남이 만든 거랑 가족이 만든 거랑 같아? 크게 다를 거 있나요, 뭐? 어머님, 일단 빨리 시작하고 우리 수육 먹어요. 아가씨 올 때까지 다 마무리해야 하잖아요. 그래도 올해는 다 준비되어서 빨리 끝나겠네요. 아휴, 이런 김치를 어떻게 먹나?
와, 어머님, 절임 배추에 양념까지 다 주문해서 쓰니까 3시간밖에 안 걸렸네요. 내가 오늘은 버릴 순 없으니 했다만 내년에는 이런 집 꾸미지 말고 그냥 와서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음식은 정성인데 어떻게 죄다 사서 쓸 생각을 하니? 너무 걱정 마세요. 제가 김치 명인이 하는 곳에서 주문한 거예요. 그리고 먹어보니까 원래 김치가 가장 맛있게 된 것 같은데요. 솔직히 전 내년에도 여기서 주문하고 싶은데. 넌 시댁 김장 돕는 게 그렇게 배 아프냐? 며느리면 시댁 김장 일은 당연히 하는 거지. 나 때는 300포기 혼자서도 하고 그랬다. 요즘은 믹서기 있겠다. 뭐가 그렇게 넌 힘들다고 이렇게 꾀를 부리니? 꾀 아니에요, 어머님. 그냥 전 어머님이 저랑 단 둘이 고생하시는 게 속상해서 그랬죠. 말은 참 청산유수구나. 너 그래서 김치 이거 가져갈 거니? 한 것도 별로 없는데 얼마나 가져갈 건데? 글쎄요. 사실 올해는 남편이 친정김치 많이 가져올 거라 조금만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우리 아들이 왜 사돈댁에서 김치를 가져와? 어머니 모르셨어요? 그이는 우리 친정에 김장 도와주러 갔고 저는 어머님이랑 김장하기로 서로 얘기했어요. 뭐? 예, 그럼 너 절임 배추랑 양념 이거 사돈댁에도 똑같이 준비해드린 거지? 아니요, 설마요. 어머님도 방금 그러셨잖아요. 음식은 정성이라고. 저희 집은 그런 거 절대 안 써요. 하나하나 다 절이고 손질해서 만들죠. 그럼 마마마니가 지금 사돈댁 가서 그 고생을 하고 있다는 거야? 그게 무슨 고생이에요. 어머님 저도 매년 했던 거잖아요. 그때마다 어머님이 며느리 도리 며느리 도리 하시길래 사위도 그 정도는 당연히 할 수 있는 줄 알았어요. 사위랑 며느리랑 같니? 내가 진짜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려고 한다. 너도 너지만 사돈 어른도 참 너무하시네. 예, 너 빨리 마마마니한테 전화 좀 해봐. 안 그래도 아까 어떻게 하고 있나 궁금했는데 바쁜가 봐요. 전화 3번이나 했는데 안 받아요. 저희 부모님이 뭐 어때서요. 제가 시킨 거 아니고 남편이 먼저 그렇게 하겠다고 한 거예요. 아무리 세상이 바뀌었다 해도 처가 김장 가는 남편 얘기는 난 들어본 적이 없다. 넌 어떻게 남편 혼자 김장 보낼 생각을 하니? 제가 안 그래도 어머님한테 말씀드렸잖아요. 마마만 씨 그날 바쁜 일이 있는데 취소시키고 같이 오냐고요. 어머님이 됐다고 어차피 저만 와도 충분하다고요. 부르지 말라고 한 건 어머님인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 마마니가 사돈네 가서 김치 담그고 있는 줄 내가 알았니? 저도 원래까지 3번째 혼자 와 있는데 그이는 못 갈 거 뭐 있나요? 나 진짜 너 꼴도 보기 싫다. 이럴 거면 오지 말고 그냥 너네 집 가버려라. 정말 너 같은 며느리 듣도 보도 못했어. 어떻게 감히 남편 혼자 처가 보내서 김장 담그게 할 생각을 해? 정말요? 지금 가도 돼요? 그럼 저 가볼게요, 어머님. 저야 그럼 너무 감사하죠. 수육은 아가씨랑 두 분이서 맛있게 드세요. 김치는 저희 집 김치 그이가 가져올 테니까 한 통만 가져갈게요. 김장철마다 아프고 드러눕는 아가씨 김치 많이 나눠주세요.
엄마, 지금 전화 돼? 지금 지서방 뭐 하고 있어? 전화를 계속 안 받아. 같이 김장하고 있는 거야? 안 그래도 너한테 연락하려고 했어. 예, 지서방 저러다 내일 몸살 나겠다. 왜? 힘들어해? 네 아빠가 너 작년 재작년 사돈네 김장 가서 고생했다고 하니까 화가 단단히 나서 나보다 더 성화야. 지서방 도착하자마자 양파 까는 거 시키는데 매워서 눈물 펑펑 흘리니까 내 물안경까지 찾아다 씌웠어. 뭐? 물안경? <laughs> 나 아빠 때문에 진짜 웃겨 죽겠다. 물안경 쓰고 지서방 마늘 양파 까는데 볼만 하더라. 넌 지금 어디야? 시댁 김장 간다며. 벌써 다 끝났어. 진작 이렇게 완제품 사다 쓸걸. 무치기만 하면 끝이고 이렇게 편한 걸. 게다가 시어머니가 직접 한 것보다 훨씬 맛있어. 한 통만 가져온 게 아쉬울 정도야. 그래서 지금 지서방은 뭐해? 지금은 네 아빠랑 둘이서 버무리고 있는데 네 아빠 지서방한테 일장 연설 중이다. 그래도 생각보단 빨리 끝났네. 무슨 연설을 하고 있는데? 우리 집에서 얼마나 너를 애지중지 키웠는지랑 결혼 허락 받으러 올 때 지서방이 했던 약속 뭐 이런 얘기. 예, 지서방 얼굴 빨개져서 네, 네 하는데 저러다 또 울겠다. 지서방은 좀 당해야 돼. 작년 재작년 둘 다 수육 먹을 때쯤이나 와서 설거지 좀 하다 말았어. 시누이는 아프단 핑계로 홀라당 김치만 담아가고. 니네 고모도 예전에 그랬어. 지금 수육 먹을 준비 중인데 배고프면 와서 먹고 가. 잘됐다. 그럼 나도 끝날 때쯤 가서 수육이나 좀 먹어야지. 거의 다 끝나가? 응, 거의 끝났으니까 얼른 와. 김치 엄청 맛있게 됐다. 지서방이 와서 같이 하니까 힘도 덜 들고 좋네. 알았어. 지금 출발할게, 엄마. 그렇게 전 그 길로 신나게 친정에 달려가 수육을 맛있게 먹고 왔어요. 남편은 녹초가 되어서 배고플 텐데도 먹는 둥 마는 둥 하더군요. 부모님께 슬쩍 물어보니 서툴러서 그렇지 그래도 꽤는 안 부렸다 하셔서 좀 불쌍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제가 작년 재작년 고생했던 걸 생각하면 솔직히 좀 고소하더라고요. 집에 가서 뭐라 할지 기대도 좀 들고요. 자기야, 솔직히 나 오늘 너무 힘들었어. 아버님 진짜 너무하시더라. 왜? 우리 아빠가 어쨌길래? 요즘 다 깐마늘 쓰지 않아? 양파랑 마늘 껍질 까다가 눈 매워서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장모님 물안경까지 찾아다 주시는 거야. 나도 작년 재작년 다 했던 거야. 아, 당신은 그때 안 와서 당연히 모르겠구나. 그것뿐인 줄 알아? 처가 때 원래 절인 배추 쓴다 하지 않았어? 배추까지 직접 다 절였어. 음식은 원래 정성이래. 절인 배추 사다 쓰는 거 아니라고 그러시더라? 누가? 장모님이? 아니, 당신 어머님이 그러셨어. 그것도 다 나도 했던 거야. 하긴 당연히 그것도 모르지. 당신은 수육 먹을 때나 와서 설거지나 좀 하다. 어머님이 그것마저 못하게 했으니까. 너 지금 복수하는 거야? 이게 어떻게 복수야. 사위는 처가댁 가서 김장 돕고 며느리는 시댁 가서 김장 돕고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지. 뭐가 아름다워. 고생만 해서 수육 씹을 힘도 없더라 나는. 당신은 어머님이랑 둘이 했다면서 어떻게 그렇게 빨리 끝났어?
절인 배추 쓰고 양념은 유명한 데서 주문했지. 그래서 무치기만 하느라 얼마 안 걸렸어. 뭐? 그럼 나만 고생한 거네. 그게 무슨 고생이야. 나도 2년 연속 다 했던 건데. 어차피 아가씨 안 올 거 뻔하고 어머님 연세도 있으신데 고생할 필요 있어? 게다가 맛 좀 봐봐. 어머님이 직접 하신 것보다 훨씬 맛있어. 별스타에서 유명한 이유가 있더라니까. 아, 됐어. 치워. 나 한동안 김치 쳐다보기도 싫을 것 같아. 진짜? 웬일이야? 당신은 김치 없으면 밥 못 먹는 사람이라 그랬잖아. 오늘은 그 고생을 했는데 무슨 김치야. 너나 많이 먹어. 그래, 그럼. 당신이 우리 부모님이랑 열심히 김치 담근 덕분에 한동안은 김치 걱정 없겠다. 자기야, 솔직히 미안해. 뭐가 미안해? 당신이 김장하고 힘들어하는 거 솔직히 공감 못하고 우리 엄마 도와달라고 내가 부탁했잖아. 근데 내가 해보니까 알겠어. 진짜 보통 일이 아니야. 그걸 이제 알았어? 그래도 알았다니 다행이네. 게다가 처남은 약속 있다고 친구 만나러 나갔다는 거야. 솔직히 처음에는 화도 났는데 내 동생 생각하니까 당신이 이랬겠구나 싶었어. 엄청 화 많이 났었지. 원래도 아가씨는 안 왔어. 사실 기대도 안 해서 이번엔 화도 안 났고. 그래도 여보가 이렇게 인정하고 사과해주니까 나도 마음이 좀 풀리네. 앞으로는 그냥 우리 김치 사 먹자. 너무 힘드니까 나 좀 먼저 잘게. 정말 힘들어 죽을 것 같아. 그렇게 저희 아빠한테 잡혀서 하루 종일 호되게 고생하고 온 저희 남편. 이제 김장하지 말고 사 먹잡니다. 서로 집에 가서 거들지도 말자고요. 역시 사람은 자기가 직접 겪어봐야 깨닫나 봐요. 게다가 그 이후로 어머님이 저한테 호출이라도 할라치면 알아서 잘 막아주고 며느리 불러대지 말라고 짜증까지 내더라고요. 제대로 정신 차린 거 보니 호랑이 장인어른이 무섭긴 무서운가 봅니다. 김치가 익어갈 때쯤 엄마가 사진 한 장을 보내왔는데요. 물안경을 쓴 남편이 양파를 까는 사진이더군요. 시어머니가 종종 얄미워질 때면 저는 혼자 그 사진을 보며 킥킥댑니다. 한동안 김장은 해방이네요. <laughs> 오빠, 새언니네 김장했지? 한 통 갖다 줘. 야, 맡겨놨어? 뭐야, 왜 이래? 오빠 너 그깟 김치 한 통 가지고 1억이야? 그깟 김치? 너 지금 우리 장모님 김치 무시한 거야? 아, 왜 이래? 김치나 한 통 달라니까. 안 돼. 너 줄 거 없어. 먹고 싶으면 사 먹어. 까짓 거 얼만데? 100만 원. 뭐? 미쳤어? 무슨 김장김치 한 통에 100만 원이나 해. 차라리 그냥 사 먹겠다. 그럼 그냥 다른 거 사 먹던가. 그 김치는 내 땀과 눈물로 만든 김치라고. 어디 거저 먹으려고 들어? 앞으로도 너 줄 거 없으니까 네가 해 먹던가 사 먹던가 알아서 해.
그깟 김장김치 가지고 더럽고 치사해서. 야, 네가 해봤어? 해봤냐고. 야, 내가 안 해서 그렇지. 하면 새언니네 김치보다 더 맛있게 할 수 있거든. 흠, 네가 무슨. 와, 오빠 너 사람 무시해? 그래, 무시한다. 왜? 와, 이거 보여줄 수도 없고. 그럼 내년에 보여줘, 네 실력. 그걸 꼭 봐야 하냐? 난 내 눈으로 봐야 믿어. 특히 너처럼 입만 산 것들은. 나를 뭘로 보고? 그래, 못할 것 없지. 오빠 너 코를 아주 납작하게 눌러버리겠어. 그래, 누구 코가 납작해질지는 두고 보자고. 나중에 빽이 없어. 그럼 넌 내 여동생이 아니라 할매라고 부를 거야. 아, 알았어. 할매든 할배든 맘대로 불러. 허, 그럼 내년 김장 때 보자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